고통하는 때라는 말씀인데요. 1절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기를 고통하는 때가 이제 곧 이른다라고 말하면서 디모데야, 내가 이것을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면서 이 고통하는 때가 이를 때에 사람들 가운데 나타나는 죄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 19가지가 대표적으로 있다라고 말하면서 19가지의 죄들을 하나하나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하늘에까지 사무쳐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진다라는 것인데요. 이것을 알아라 라고, 내가 이것을 알라 라고 말하면서 이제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라는 것은 이 종말의 때가 고통스럽다라는 것이, 즉 종말이 오면 고통스러운 것이 있다. 죄에 대한 청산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정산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때가 먼저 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믿는 사람이 어떠한가는 뒤에 설명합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는 마지막 때 이 세상에 하나님이 주시는 종말이 오는데 그것은 믿는 자들을 구원하러 오시는 약속의 종말이라는 느낌보다 죄를 심판하러 오시는 심판으로서의 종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말은 하나예요. 즉 끝은 한 번 있는 거지 끝이 한 번 있고 또 다른 끝이 있고 또 끝이 있고 이런 것은 아닙니다. 종말은 한 번이에요. 이 세상의 마지막은 딱 한 번밖에 있을 수 없죠. 이 세상이 하나인 것처럼 종말도 하나밖에 있을 수 없죠. 그런데 그 종말을 바라보고 기다리고 또 그 종말을 행하시는 이 시각이 다 다릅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이것을 알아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 즉 이것은 심판으로 임하시는 종말, 죄에 대한 정산으로 오는 종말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종말을 생각할 때 두 가지를 알 수 있어요. 마지막 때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데 이 다가오는 종말은 두 가지의 성격을 띠고 우리에게 옵니다. 하나는 말 그대로 심판으로 오시는 종말, 즉 고통의 때로 오는 거예요. 이것을 사람들은 두려워하죠. 이 고통과 마지막의 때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거예요.
계시록 16장에 나와 있는 대접재앙부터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심판의 종말로 오는 것은 믿는 자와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구원의 완성의 종말로 다가오는 종말을 맞이해야 하는 것이죠. 이 종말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미래에서 지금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는 이 종말은 심판의 종말과 구원의 종말이 있고, 우리에게는 개인의 육신의 죽음인 개인적 종말과 이 땅에 임하시는 이 두 성격을 가지고 있는 종말의 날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두 가지 종말의 성격, 두 가지의 종말의 원인, 이것을 우리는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종말에 대해서 성경에서 마지막 날이라고 하죠. 그것이 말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계시록 16장이나 스바냐 1장에 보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지면의 악인들을 멸절하는 날이라고 말해요. 종말이 의인을 구원시켜 주시는 날이기도 하지만 악인을 멸하는 날이라는 성격도 분명히 있다. 그것을 통해서 이것을 알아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때가 정확하게 분명히 일어난다 라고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마지막 종말이 임하는 때에 무엇이 나타나느냐? 여기 이 디모데후서 3장에서는 19가지의 죄를 서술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말의 때의 말씀은 예수님도 하신 적이 있어요. 무슨 말을 했냐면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 인자라고 말하면서 인자의 때가 이때와 이때와 비슷하다. 뭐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뭐라고 하셨냐면 인자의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그 뒤에 롯의 때와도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뭔가 노아의 때는요, 성경에 보시면 죄가 세상에 관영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이 이 땅을 보셨을 때 죄라는 것이 관영했다라는 표현은 바늘 하나 꽂을 틈 없이 빈틈 없이 들어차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을 보실 때 모든 공간이 죄로 가득 찬 상태예요. 더 이상 선이나 의가 이 바늘을 꽂을 수 없을 만큼 촘촘하게 죄가 꽂아 있는 것처럼 꽂힐 수 없는 상태. 그 작은 틈도 남아있지 않은 상태. 이때가 노아의 때였고 죄가 세상에 관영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자의 때, 다시 오시는 그 종말의 때에 죄가 세상에 관영한다. 노아의 때는 어떻게 하나님이 심판하셨죠? 물로 심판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뒤에 말씀하신 게 롯의 때입니다. 롯의 때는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즉 하나님을 배척한 생활을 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인자의 때는 롯의 때와 같다라는 것은 내가 다시 오는 그때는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잃어버린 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무엇으로 심판을 받았느냐? 우리가 아는 것처럼 불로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을 받았죠. 죄가 관영했을 때 하나님은 먼저 물로 심판을 하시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악한 도성에서는 불로 심판을 하셨죠. 마지막 시대에 요한계시록 18장 5절에 보면 그 예수님이 오시는 그 마지막 때를 가리켜 그 죄가 하늘에 사무쳤다, 이렇게 표현해요. 똑같다는 거예요. 바늘 하나 꽂을 공간이 없을 만큼. 노아의 때는 이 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땅에 죄가 세상에 관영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계시록에서는 하늘에 사무쳤다, 이렇게. 그러니까 하늘 입구 직전까지 지금 올라온 거예요. 그 죄들이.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불의를 기억하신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게 마지막 때예요. 그때에 하늘에 사무친 죄라고 표현하시면서 그 죄가 무엇인가 라고 설명해 주시는데요. 그게 이제 오늘 3장에 보여주는 우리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하고 교회의 또한 모습이기도 해요. 그러면서 19가지를 나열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말하는 것이 뭐냐면 2절부터 보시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사랑한다라는 것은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이 뭐냐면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기준이에요. 우리에게 사랑의 기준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랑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웃을 사랑하며 사랑하는 것인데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없어져 버리고 이 기준이 사라져 버리고 무엇만이 남았냐면 사랑이라고 할 때에 무엇이 남았냐면 자기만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도 잊어버린 것, 이웃사랑도 잊어버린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세상이 죄가 하늘에 사무칠 때에 나타나는 특징이 자기만을 사랑해요. 나. 하나님 사랑도 없어요. 이웃사랑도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랑은 감정적인 거잖아요. 감정입니다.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 했을 때 이것은 감정의 문제예요. 그런데 성경은요, 사랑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 중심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없이 나를 사랑한다, 나를 사랑하는 것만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놀랍게도 사랑은 감정의 영역인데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이 사랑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말씀으로 이 감정을 감정으로 말하지 않고 의무, 율법, 어떤 지켜야 되는 것 기준으로 말씀하세요. 즉 감정이 아니라고 말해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감정, 나를 사랑하는 감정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워버리는 거예요. 내 마음에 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감정, 내 사랑 때문에 그 말씀은 내 감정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짧은 시간 지금 설명하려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요. 감정을 감정으로 말씀하지 않고 사람은 여전히 자신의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기준을 삼아라 말씀으로 주셨고, 우리 인간은 끝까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감정으로 치우고 감정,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 살아간다. 이게 마지막 날 나타나는, 즉 하나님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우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내 감정이라는 거. 사랑은 어차피 감정 아니냐? 이런 것이죠. 이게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을 사랑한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지우고 다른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을 지우고 완전히 자기만을, 즉 감정으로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뭐냐면 돈을 사랑한다라고 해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버리고 자기만을 사랑하게 된 원인이 돈을 사랑한 데서 왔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요, 돈에 대해서 돈을 사랑하는 것, 즉 감정이거든요. 이것도 돈을 사랑한다. 돈은 사랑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돈은 사랑의 대상이 되는 건 이런 겁니다. 내가 A를 툭 발사하면 그것은 A를 툭 받아서 무엇인가 피드백, A 다시든지 B든지 C를 다시 나에게 퉁 줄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거예요. 내가 이뻐하면 얘는 내가 이뻐하거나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랑을 나에게 주진 않아도 어떤 반응이 와야 돼요. 그런데 돈은 내가 어떤 감정이나 반응을 주어도 돈은 그거에 대해 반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즉 무엇인가에 대한 툭 던져서 툭 와야 이게 사랑이 되는 거예요. 강아지를 키우는데 하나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강아지예요. 밥 먹자, 똥 잘 싸야지 자꾸 말을 해요. 그러면 얘는 멍 짖기도 하고 어떤 날은 대소변을 가려서 기쁘게도 하고 어떤 날은 아무데나 싸서 화나게도 하고, 이게 사랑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춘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의 강아지는 로보트예요. 로보트. 입력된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로보트를 가지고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입력된 대로 하는 거잖아요. 내가 어떤 거 상관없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똑같은 반응들. 내가 발로 차도 뭐 그 신경 안 써요. 멍멍멍멍멍. 배터리 떨어지면 조용하고, 뭐 건전지 갈아주면 또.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돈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툭, 툭이 아니고 툭 계속 가는 거예요. 이쪽에선 안 와요. 올 수가 없죠. 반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돈을 사랑하는, 이거 돈만이 아니에요. 그렇게 사랑하면 안 되는 그 무생물을, 중립적인 것을 사랑하면 그것이 일만악의 뿌리다, 이렇게 말해요. 그것 때문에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사랑할 수 있는 대상 자체가 아닌데 돈은 그 중립적인 무생물을 생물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 악, 죄를 저지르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요. 그래서 이 19가지 죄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하나님을 감정적으로 지워버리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원인인 돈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두 번째 기록되어 있는 것이고요. 계속해서 자긍하고 교만하며 훼방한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자랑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예전 성경은 자긍이라고 표현했어요. 자랑보다는 자긍이라는 말이 조금 더 설명이 쉬운데요. 자긍이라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 없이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자랑이라는 뜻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없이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다 할 수 있어. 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자랑, 예전 성경의 자긍이라고 표현된 말씀이고요. 하나님 없이 나를 신뢰하는 것 스스로.
교만이라고 그 다음 말하고 있는데요. 교만은 다른 일을 업신여기고 자신을 최고로 여기는 마음이에요. 자기를 높이는 마음이죠. 성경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 다른 일을 업신여기고 자기를 최고로, 자기를 높이는 마음에 하나님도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네, 하나님도 낮게요. 자기가 제일 높은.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시는 거죠. 이게 원리예요, 이것은. 그리고 훼방은요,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말씀을 거역하는 일을 훼방이라고 그래요. 모두 다 중심이 하나님하고 이 중심으로 다 판단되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 부모를 거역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는 좀 다른 거네요. 아닙니다. 부모를 거역한다는 말은 십계명 중에 가장 으뜸인 계명을 어기는 거거든요. 이것 또한 기준을 하나님에게서 벗어났을 때의 죄라고 보는 거예요. 부모를 거역한다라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 이 주제별로 보면 감사하지 아니한다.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가 벌었고 내가 얻었다라고 하는 이건 감사가 사라진다. 거룩하지 아니하다라는 것은 모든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에요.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나님을 잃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 행하는 모든 행위들은 다 악한 것이죠. 그래서 거룩하지 않다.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한다라고 말해요. 이 무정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어진다 라는 거고요. 원통함을 풀지 아니한다는 것은 분이에요. 분. 이런 거죠. 마음에 분함이 생겼어요. 이 진노, 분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것을 해결하지 않고 품고 가는 거예요. 이 품고 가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해결을 그 분을 일어나게 하는 사람과 풀 수 있는 건데 이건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내가 분노를 품었다는 건 이 사람은 나보다 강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보다 더 싸가지 없어요. 나보다 더 악독한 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악독을 이 사람한테 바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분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 분함이 품는 거거든요. 나보다 강한 사람이고 많이 가졌고 싸워봐야 내가 질 거고 알기 때문에 분한 거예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 그러면 해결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라는 건데 여기서의 분함을 풀지 않는다는 뜻은 뭐냐면요. 그 분함을 계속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속으로 얘를 계속 죽이는 거예요.
속으로 그 분함 때문에 얘를 계속 죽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분함으로 얘를 죽이면 되는데 그 분함을 품으면 내가 죽어가는 거예요. 매일매일. 얘를 죽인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죽어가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죄예요. 그것을 푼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와야 풀거든요. 이 사람한테 못 푸니까요. 이 사람한테 못 풀어요. 나보다 더 독한 사람이고 못됐고 더 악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분한 마음이 든 건데 이것을 품고 속으로 이 사람을 매일 죽이죠. 이게 분함인데 자기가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푸는 것은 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꼭 어떤 사람과의 저기가 아니라 한나도 아이를 갖지 못하는 분함이에요. 그것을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푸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이죠. 그때에 아이를 가져요. 그게 사무엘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그것을 맡기지 못한다. 그걸 내려놓지 못한다. 내놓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말세에 나오는 죄의 원통함을 풀지 못한다. 풀지 않는다라는 것이고요. 이것을 죄악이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못하는 것. 그리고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한다라고 말해요. 모함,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운다. 이 참소가 모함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말씀, 모함은 알죠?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의 없는 죄를 만들어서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모함이에요. 악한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것. 그리고 절제하지 못한다는 것은 자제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성적인 자제력을 잃어버리고, 사납다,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게 뭐냐면 용서나 관용이 전혀 없다. 이해하는 마음 없이 잘못하면 맹수가 이 약한 것을 잡아먹는 것처럼 확 달려들어서 그냥 끝장을 내버리는 거예요. 오우, 너 잘 걸렸어. 확! 이렇다는 거예요. 예, 자신에게 피해를 주는 걸 참지 못하는 거죠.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냥 밟아서 죽이면 되는 거예요. 맹수가 먹이를 물러 죽이듯이 그런다라는 것을 사납다 이렇게 표현해요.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은 충동에 의해 살아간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것이 그 절제하지 못하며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충동을 중심으로 살아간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배신하며, 우리가 다 알고 있죠. 배신. 누굴 배신할까요? 계속 기준이 어디였어요? 하나님이었잖아요. 그럼 여기서 배신하면은 뭘 배신할까요? 하나님을 배신하는 거예요. 즉 믿는 자였다가 믿는 자인 척 하다가 이제 마지막 날에 그것으로 고통과 압박이 오니까 쑥 빠진 거죠.
내 과거에 믿어봤는데 별거 없더라. 이렇게 이제 사는 거예요. 그걸 배반하며 조급하다라는 거예요. 조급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을 믿지 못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자고, 스스로 생각하고 자만, 스스로 만족하면서, 왜냐하면 말씀을 기다리지 못하니까 스스로 판단하고 만족해서 배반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쾌락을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쾌락. 이 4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중에 4절이 마지막에 나오는 모습이거든요. 보세요. 기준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배반했어요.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하나님을 떠나갔어요. 그러니 조급해지고 이제 믿을 만한 것이 없잖아요, 자기에게. 그러니 조급해지고 자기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만해지고 그 불안감 때문에 쾌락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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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것이다. 예. 이것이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것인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 1절부터 4절까지 19가지 기록되어 있는 이 죄악의 특징을 보이는 사람의 모양이 어떻냐? 경건의 모양, 즉 믿는 것처럼 앉아있지만 하나님의 능력, 그 믿는 것의 능력을 부인하기 때문이에요. 이게요, 안 믿는 사람한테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이 믿는 사람에게 드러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야, 교회와 성도가 마지막 때 이렇게 된다 라고 이런 모습이 나타난다. 뭔가 주목해 보면 마지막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아무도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믿는 듯이 예배하고 믿는 것처럼 기도하고 믿는 것처럼 찬송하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이 믿음의 행위의 능력, 이것을 부인한다. 그렇기 때문에 속으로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다. 원통함을 풀지 않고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게 된다. 배신하고 조급하며 자만하고 쾌락사랑하기를 하나님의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게 된다. 근데 누구가요? 경건의 모양으로 앉아있는 경건의 모양을 갖고 있는 교회와 성도가 그리 된다. 마지막 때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면 이것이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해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요, 그럼 믿지 않는 사람에게 드러나는 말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 교회에서 우리 주변에 내 옆에 성도에게 나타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나타나는 성도의 정체가 경건의 모양, 성도인 줄 알았는데 능력을 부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는 그것이 없는 쭉정이, 성경에서 보면 쭉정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다. 그런 사람이 있다. 그리고 주의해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6절에 진리인 것처럼 비진리를 가지고 집집마다 찾아 돌아다니면서 이 잘못된 깨달음을 전한다고 하는 영지주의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 영지주의자들이 그러면 이들이 비진리를 전하는 이들이 누구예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을 부인하는 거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나의 구세주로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능력, 구원의 능력을 부정하고 어떤 비밀을 깨달아서 그 시크릿을 깨닫고 외울 때 천국 들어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제가 이걸 어제 이렇게 거꾸로 얘기해가지고 뜬금없이 이거부터 6절부터 얘기해서 이제 문제가 된 건데요. 오늘 이 1절, 5절을 말씀하고 6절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이것을 조금 제가 오늘 한 걸 어제 날짜로, 어제 한 걸 오늘 날짜로 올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3장 1절부터 들어보시면 아, 이래서 영지주의자들을 이렇게 말하려고 바울이 이 말을 먼저 한 것이구나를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내일은 4장 우리 함께 보실 텐데요. 오늘 말씀이 아, 우리들 믿는 사람들에 대한 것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경건의 모양과 경건의 능력까지도 신뢰하고 내 삶을 통해 경건의 모양뿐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바르게 증거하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